아예 아, 아빠 보면 잘, 잘 먹겠구만. 음, 잡채.
응?
아빠 잡채 좋아하잖아.
응. 내, 이제 내일이나 올 테지. 산수 갔다가.
음.
혼자 산수 가게 생겼구만. 에휴. 명절 때 그렇게 큰 집하고 그렇게 형수 사는 동안만 이제 죽고 나면 지사 그거 지금 다 지사 없어.
음. 그래요. 진짜 없애는 추세요 지금.
어. 이제는 애들 며느리들 귀찮게 아니여.
음. 우리들 이제 아버지 어머니 세대 이제 돌아가시면 우리 세대는 그냥 간단하게 음.
그게 기억만 했어. 너들이 뭐 해서 먹으면 돼.
가족들하고 그냥 밥 먹고 부모들 그냥 좀
저, 저들 먹기 위해서 가지고 하지 뭐 귀신이 먹나?
생각하고 그러면 되는 것이지 꼭 뭐 그냥 제사를 지내야 하고 막 형식을 갖추는 게 간데 마음이 중요한 거지.
그래. 그게 우리 언니네는 그렇게 지내던 지사를 우리 언니네는 싹 없애버렸다 이제.
음. 음. 그니까.
그러고는 이제 명절 때 먹을 것만 해서 애들하고 밥 먹고 그러더라고.
음.
다들 그래요 이제. 부모 살아서 다 해놓고 그렇게.
수야 많이 먹어? 음. <laughs> 맛있어?
너는 뭘 찍었어?
음. 잡채 맛있겠어. 아빠가 그냥 한, 한 자리에서 잡채 몇 번은 더 먹는디, 그지? 음. 여기다가 돼지고기 넣었는데 돼지고기 안 보이네?
안 넣었어?
아, 돼지고기?
없어?
<laughs>
<laughs>
오뎅이 돼지고기인 줄 알았어.
오뎅 넣었어, 오뎅.
<laughs> 오뎅, 오뎅 돼지고기.
<laughs>
색깔이 비슷해.
음, 비슷해 색깔이. 오뎅하고 돼지고기. 이게 돼지고기도 그거 이- 이런 사이즈로 자르거든. 박살만 돼지고기. 음, 깻잎도 있고 이거 뭐예요? 명태전. 음, 고구마. 또 뭐예요 이건? 뭐 버섯도 있고 그네.
다 있어.
다양하게 소세지도 있고.
고구마, 소세지, 명태.
아, 이게 전주 그 중앙시장 같은 데 가보면 이걸 또 그 팔더라고요 이걸.
싱겁지?
겁나게 비싸 이거 한 팩에.
저한테, 저한테는 괜찮은데?
근데 사람 없을 때는 그냥 팩 사갖고 그냥 차례 지내는 게 나아서 이게 하면 손이 너무 많이 가.
이 정도면은 괜찮은데?
더두면 안 될 것 같아.
나는 이런 깻잎, 깻잎 같은 거 향이 너무 좋아.
너 때문에 깻잎을 얼마나 비싸게 산 줄 알아?
그래요? 깻잎이 그렇게 비싸?
열 장에 열 장이나 스무 장도 안 되게
어.
음,
묶어놓고 두 개에다가 사천 원.
음, 비싸네.
야, 어, 먹어봐.
자기도 먹어봐.
음, 먹어.
뭘 더 넣을까? 소희야, 싱겁지?
적당해. 좀 간간해야 맛있어. 너무 너무 맥맛이면 맛없어.
싱겁지?
저도 더 먹어.
괜찮지.
맛있어. 아, 또 소주 잘 먹네.